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지금 단풍의 계절이에요. 너무너무 아름답죠? 네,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. 날씨는 흐리지만 와, 공작선인장꽃 너무 아름답죠? 공작선인장 이 나무를 제가 구월 달에 잘라서 꺾꽂이를 했어요. 그런데 와, 많이 자랐어요. 저렇게 제가 화분에다가 어, 계란 껍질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섞어서 이 선인장을 잘라놨다가 한 일주일 있다가 심으면 더 좋거든요. 그렇게 해갖고 그냥 꾹꾹 눌러서 심었어요. 흙은 한 이, 삼 일 전에 이렇게 막 이렇게 섞어서 해놓고 저렇게 심었거든요. 비 오, 비 온 다음에. 그랬는데 저기가 저 화분이 뭐냐면은 사랑초가 심었던 화분이에요. 근데 이제 열매가 밑에가 다 있어요. 위에 이파리가 다 커가지고 미워서 잘라버리고 거기다가 심었어요. 저렇게. 그런데 구월 사일 날 내가 이걸, 어, 잘라서, 음, 팔 일 날인가 심었거든요. 그런데, 어, 사 일 날, 그러니까 한 며칠 후에 말려, 한 일주일 정도 이상 말려도 괜찮아요. 말려서 심을수록 좋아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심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? 와, 메뚜기 너무 예쁘죠? 이건 방아깨비가 똥 싸고 있는 거. <laughs> 이거 캡처했어요. 너무 신기해서. 아, 이, 그래가지고 심었는데 이렇게 사랑초가 이렇게 다 싹이 나고 꽃도 피고 이렇게 보세요. 여기 보이죠? 공작 선인장이 다 땅맛 들어서 뿌리가 벌써 내렸어요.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이렇게 공작 선인장은 여름에 심어도 봄에 심어도 꽃꽂이를 이 삽목이라고 하죠. 시-, 아무 때나 심어도요. 꾹꾹 눌러서 심기만 하면 너무너무 잘 돼요. 예를 들어서 다섯 개 심으면 세 개는 살아요. 다섯 개 다 살, 살 수도 있고. 그래서, 어, 자기가 이렇게 심은 거 있는 분들은 저렇게 번식을 많이 해서 꺾꽂이 해서 많이 키우면 꽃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쁘잖아요. 그래서 연년 키우면 너무너무 이쁘게 꽃이 피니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. 이게 너무너무 파랗게 잘 땅만 들어서 지금 자랐어요. 조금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얼마나 신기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공작 선인장처럼 정말 아름답고 예쁜 그런 꽃들 보면 너무너무 힐링되고 기분 좋고, 이 사랑초도요.
참 예뻐요. 따로 이렇게 딱 심으면. 근데 제가 저기다가 그냥 공작 선인장을 삽목을 했어요. 근데 이제, 어, 봄에 심은 거, 요건 이제 지금 잠깐 잠시 후에 아까 좀 전에 보였는데 그거는 사랑초가 없어요. 음, 거기에, 거기에 나온 거 이제 보면 요거 이제 요거는 부채 선인장 하나 심었는데, 음, 그것도 아주 심어만 놓으면 잘 살아요. 그거 항암 효과 많이 키우면 항암 효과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달여서 먹으면 좋아요. 공작 선인장은 달여서 먹는 거는 모르겠어요. 그런데 꽃을 이제 빨갛게 피면 너무 예쁘게 손바닥만 하거든요. 크거든요. 그래갖고 모아가지고 차를 이렇게 뜨거운 물 부어서 차를 타 먹으면 너무너무 좋대요. 산모들한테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너무너무 좋고 이렇게 다 땅맛이 들었잖아요. 제가 한 열대 개를 꺾꽂이를 했거든요. 근데 하나만 죽고 다 살았더라고요. 이렇게 쉬워요, 여러분. 그래서 꼭 여러분들도 어, 내가 안 키운다, 안 키우고 있다 그런 분들은 어디서 이제 키우는 집에 만나면 한 두세 개만 얻어서 이렇게 심으세요. 이건 봄에 심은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쑥쑥 컸잖아요. 이거 한 달 전에 찍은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좀 전에 바로 내가 내려가서 또 찍어 갖고 왔어요. 그거는 화분이 지금 흙이 반밖에 안 넣어서 흙을 많이 채워서 넣어갖고 키가 작아 보이더라고요. 저 흙이 지금 조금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런데도 저렇게 잘 자라요. 어. 너무너무 신기하고요. 이런 화초 키우는 재미도 너무너무 행복해요, 여러분. 행복은 먼 데가 안 있어요. 바로 내가 만들면 행복이고, 지금 요것이, 어, 지금 좀 전에 바로 이거 편집하다가 가서 찍은 거예요. 음, 쑥 컸는데 흙을 반밖에 없었는데 흙을 많이 채워 넣었어요, 제가. 그래서 키가 좀 안 커 보이네. 한 달 전이나 지금이나. 요렇게 이쁘게 핀단 말이에요. 얼마나 이게 이제 활짝 피잖아요. 저렇게. 예쁘죠? 애기 못 나는 분들한테도 이, 이거 있잖아요. 꽃을, 꼭 이거 공작 선인장 꽃차를 드시면 너무너무 효, 좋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젊어진대요. 음, 몸이 젊어진대. 그래서 많이 심어가지고 여러분 차 드시면 피부도 이뻐지고 젊어진대요. <laughs> 얼마나 아름답고 예뻐요. 이건 좀 송이가 적더라고요. 저, 저, 저거 보세요. 얼마나 큰지. 와, 이건, 이건 저 봄에 심은 거. 요거 이제 한 달 전에 심은 거. 지금 촬영한 건데 지금 내려가서 찍은 거. 호박이 저렇게 이제 열렸어요. 주먹만하게. 어, 호박 자주 가을에 따먹네요. 여름에는 못 따먹고, 여름에는 다른 사람이 다 따가더니 요즘에는 안 따가더라고. <laughs> 남의 거 다 따가요. 그냥 이렇게 울타리에다 심었는데.
이렇게 사랑초를 심어서 좀 커갖고 보기 싫으면 잘라갖고 꽃꽂이도 해놓고, 이것도 나비, 나비난이거든요. 그것도 너무 예쁘죠. 이거 방아깨비 신기하고 <laughs> 이게 나비, 나비난이라고 한대요. 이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새끼를 치면 꽃꽂이를 해서 한동안 너무너무 예쁘게 봐요. 그러다가 이제 좀 다시 화분에다 심은 게 아까 그거거든요. 너무 신기하고 아름답고 예쁘죠. 그런데 이걸 어, 요러, 요렇게 많이, 예, 이렇게 새끼가 치잖아요. 가지가. 이렇게 예쁜데도 이런 걸 보면서 예쁜 걸 못 느끼신 분들은 아, 심각한 거래요. 아, 예쁘다. 정말 예쁘다. 이거 좀 감탄을 해주시면서 보시면 엔도르핀이 막 분비가 되고 건강 호르몬이 분비돼요. 이렇게 계란을 하루에 두 개, 두 개씩 먹어야 된다잖아요. 그러니까 껍질을 모아가지고 다 화분에다 넣어서, 저는 정말 다른 사람하고 틀린 게 거름을 한 번도 사서 주지 않는다는 것. 오직 계란 껍질, 계란 껍질만 넣어서 이렇게 해주는데, 선인장을 너무너무 예쁘게 그 공작 선인장을 크게 아주 그냥 수년 아주 큰 화분의치를 작년 가을에 우리 남편이 분갈이를 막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. 이제 너무 많이 이렇게 빡빡하다고. 근데 분갈이를 했는데 겨울에 죽어버렸어요. 너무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따로 이제 삽목해가지고 화분이 두 개 조그마한 게 있었으니까 다행이지. 안 그랬으면 다 그냥 그래 죽, 죽어버리잖아요. 그래서 삽목해서 화분을 늘 켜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분갈이를 막 가을에 했는데 어떻게 죽더라고요. 굉장히 이렇게 오래된 선인장인데, 공작 선인장이. 그래서 너무너무 아까웠고 속상했어요. 그래서 화분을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안 되고 두 개, 세 개 만들어 놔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갖고 음, 그 화분에서 꽃을 보통 막 열 개 이상 더 보고, 어, 이 년 전에는 스물일곱 개나 피웠었거든요. 어, 피워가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 번 필 때마다 서너 개씩 막 핀 거 얼마나 자고 나면 그 아름다운 꽃을 보면 너무너무 행복하잖아요, 여러분.
때문에 꽃말이요, 정열이에요. 이 공작 선인장이요. 정말 정열적으로 아름답고 우아하고 예뻐요. 천사처럼 아름답고 예뻐요. 손바닥만 해요. 우리 집 그 이 공작선인장 꽃이요. 정말 아름답다. 정말 아름답죠. 아, 세상에 이렇게 꽃 중에서 저는 제일 이 꽃이 예쁜 것 같아요. 꽃은 다 이쁘지만, 그리고 더더군다나 제가 키우면서 어, 보면 정말 반해버릴 수가 있어요. 이 있잖아요. 수술이 꽃술이 얼마나 또 예쁜지 몰라요. 아주 그냥 빨려 들어가게. 그럼 이거 보세요. 보세요. <gasps> 말도 못해요. 얼마나 아름다운지. 아, 정말 너무 아름다워. 정말 우리 구독자님처럼 아름다워. <laughs> 여러분, 한번 이 아름다운 공작선인장 천사의 꽃을 보고 한번 웃음치료 운동 해보세요. 잠깐만 같이 함께 해볼게요. 배에다 힘주고 허리를 바짝 세우고 웃음치료 운동 한번 하고 마칠게요. 자, 온몸으로 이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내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는 거예요. 박수를 치면서 도리도리를 하면서, 자, 준비. 박장대소 시작! <laughs> 우와! 우와! 와, 기분 좋아지시죠? 너무너무 좋아지시죠? 저희 구독자님들은요, 이거 보면서 꼭 따라서 웃는데요. 그래서 건강 음식 할 때도 꼭 이렇게 웃음 운동 잠깐이라도 하라고 이렇게 하는데, 어, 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 이제 그러는데요. 할 때는 꼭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웃음 치료 운동 꼭 한번 같이 하세요. 처음 보신 분들 좋아요, 구독 누르시고 평생 행복하게 건강하게 우리 함께 살아요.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축복합니다.